자, 그래프 y는 fx가 있지. 그래프가 막 있을 거 아니야, 이렇게. 그게 a, b를 지난다 라는 말의 뜻은 x에 a를 대입하고 y에 b를 대입하면 성립한다는 소리야. 그 위에 있다, 지난다 같은 소리야. 알았어? 그러니까 y는 마이너스 x분의 36의 그래프가 a, 12와 마이너스 b, b를 지난다는 말은 뭐야? 왼쪽에 x, 오른쪽에 y니까 지금 이거 xy 곱하면 마이너스 36이란 얘기지. 그러니까 이걸 만족시킨단 말이야. x에 이걸 놓고 이걸 놓으면 그럼 어떻게 되겠어? 두 개 곱해. 12a가 마 36이지. 그러니까 얘는 마이너스 3 나왔나.
네.
그 다음에 두 개 곱해. 마이너스 6b가 마이너스 36이지.
네.
그러니까 b는 6 나왔나. 라는 소리가 된다는 얘기야. 그 다음에 그래프가 만난다는 소리는 뭐야? 그래프가 만난다. 예를 들어서 이런 그래프하고 이런 그래프가 이렇게 만나지. 이게 fx고 gx라는 소리인데 어디서 만나는지 모르지. 만나는 점을 이제 준단 말이야. X는 a에서 만난다는 건 어떻게 돼?
아,
<coughs> 똑같이 x 대신 a를 넣었을 때 y 값이 같은 거지.
네.
그럼 어떻게 돼? FA는 GA라고 쓰면 되는 거고. 응? 그래서 만난다. 근데 만약에 y는 b를 줬다 그래봐. 그럼 y는 b를 줬다는 것은 여기 b 값이 똑같다는 얘기지.
네.
응. 그럼 요거 값을 t로 넣으면 ft equal gt는 뭐가 되는 거야? B가 된다는 얘기야.
아, 네.
자, 그럼 문제 풀어야지.